왜 안 될 것 같아.
어, 호그 형 나랑 같이 놀고 싶은 사람 빙봉 빙봉. 혹시 그거 인사이드 아웃 아니야?
네, 맞습니다.
오, 빙봉. 나 빙봉 제일 좋아하는데. 야, 나 프로필 오졌다. 씨, 바스티온 승률 미쳤네. 93%야. 씨, 한 판도 안 졌다.
빰빰.
돌았다. 야, 내 프로필.
첫 거점 A, 야, 원이 해도 돼.
야, 바스 프로필 봐봐.
그냥 가.
미쳤다. 야, 우리 팀 바스 프로필 봐봐.
첫 거점 원이 해도 돼. 가자.
미쳤어. 야, 우리 팀 바스 프로필 봐봐. 미쳤다. 우리 팀 바스 프로필 봐봐. 미쳤다.
바스?
우리 팀 바스 프로필 봐봐. 미쳤다니까.
아, 개시끄럽네요, 바스 좀.
우리 팀 바스 프로필 봐봐. 미쳤다니까.
알아서 바스 해. 알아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좀 이따 말 좀 해줘. 준비하자. 라인이다, 상대 라인 자리야. 가자.
떨궜어야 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달렸다, 나.
오케이, 나이스. 라인 방벽 개피.
오른쪽 방에 라인.
확인, 확인.
알아봐, 이거. 아, 못 땡겼다, 또.
확인, 확인.
미안.
확인.
뒤 노는 거 조심하고.
오케이, 확인. 맥크리 필!
엔진 들어왔다.
맥크리 오른쪽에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컷! 나도 컷. 그냥 구독 있으면 광고 안 보니까 개꿀이라 생각하면.
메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뒤치기 라인?
오케이!
야봉이 형, 야봉이 형, 너무, 너무 앞에 있어.
일부러 앞에 있어.
이제, 겐지 튕겨내기 빠졌다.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뒤에 라인이랑 있다. 뒤에 라인 있다.
겐지 반피!
라인 위도 쪽.
오케이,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컷!
서.
겐지 반피!
아,
다리야 보자. 다리 땡긴다.
호빵 펀치, 로켓 펀치, 겐지 필!
다리야.
겐지 컷!
야봉이 형 맞네.
오케이. 야, 이 새끼들 지금 라인이랑 겐지 없어갖고 개꿀이야.
야봉이 형 맞네.
땡겼다.
야, 야타 메르시 개피, 야타 메르시 나 개피, 자리야 개피.
메르시.
나이또 개꿀. 고속도로인데 그냥. 앞에 누구야? 괜찮아. 오면 돼. 바로 앞이야 아직.
밀지마, 밀지마.
차 천천히 좌회전 중. 자리야 필! 초월이다. 얘네 초월이다. 그냥 죽자. 초월에 자탄 뺐다.
용검가 있었네.
초월 자탄 용검 3개 뺐다. 그냥 전차 써야겠다.
형이 빠졌어.
디바 발견. 왜?
땡겼다, 겐지. 아, 주름하면 빠졌다. 주름하면 빠졌어.
아사! 메르시 컷! 디바 컷! 맥크리 컷! 나도 컷.
다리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야, 세 마리 잡았다.
뒤에
하나 끊겼다.
오케이. 야, 나이스. 야, 그냥 공 쓸게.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자리야 필!
아, 자탄 60.
초월 썼다. 메르시 컷! 야, 발키리 컷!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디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필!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나이스! 오케이, 발키리 개뻘 발키리 됐다. 맥크리 컷! 나이도!
나이스.
개꿀. 야, 딜금 뺏어왔다. 4금 챙겨왔다.
형이 때렸네.
야, 바스티온 컷할 때만 목소리 커지는 것 같다.
지금 빼서.
원래 컷은 강조해야 돼. 그래 정치 안 당하거든. <laughs> 오버워치는 정치 게임이라서 그게 필수적인 요소지.
이게 정식 게임이야?
어.
여기 확인.
바스 안 함. 나 수비 때 바스 안 함. 호구 형 오리사 할까?
나이스.
오리사 할까? 오케이.
아, 뭐 하고 싶은 거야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는 아까 했기 때문에 참을게.
뒤로 빠지자.
오케이, 나이스 야타형.
자, 내려감.
오케이, 나도 내려감.
어, 개 아픈데 라인?
어, 당연히 아프지. 망치인데. 이 새끼 있는 거 망치밖에 없네. 3, 2, 1.
나이스.
야타 필! 야타 컷! 오케이.
라인 땡겼다.
라인 필! 라인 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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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라인 필이야. 호그 형 이겨야 돼! 나이스 호그.
라인 이거 라인 궁 금방 차겠다 이거.
어, 라인 궁 거의 다 채웠을 거야 지금. 야, 오른쪽에 저거 발견.
봤어 봤어.
댓글 성공 받았어.
야, 너무 앞으로 가지 마.
나 위도우만 딸게.
3, 2, 1.
나이스, 나이스.
야, 겐지 정면.
메르시 끊었어 뒤에 있는 거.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나 힐 좀, 힐 좀. 메르시 형, 나 힐 좀.
야, 쟤네 궁극기 많을 거야. 야, 라인 망치랑 자탄 조심해야 돼. 좀 살짝 퍼져 있어야 돼.
라인 망치다 이거 100%다.
학익진으로. 망치 온다.
없을걸?
망치 방벽으로
메르시 형,
라인 망치다 이거.
막아볼게.
메르시 형 캔디스 메르시 형 캔디스.
어떻게든. 라인 필, 라인 개피, 라인 필. 일로 와, 이 새끼야.
와, 제압당했어.
어, 뭐야, 뭐 그렇게 죽었냐? 어, 라인 개피였는데. 어, 오케이, 맥크리 컷.
어, 라인 개피였어.
야, 맥크리 잘랐다. 일로 와, 이 새끼야. 아, 방벽 오지고.
아, 못 잡았네.
어, 야, 망치 막았다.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겐지 필!
자리야 여기 자리야 뒤에.
나이스. 야, 씨, 망치 막았다. 이 오리사로. <laughs> 상대 라인 개빡치겠다. 라인 빼겠는데, 이거. 아, 안 뺐네.
아니 안 빼네.
와, 씨, 망치를 막네.
맥크리 오른쪽.
타이밍 오졌다.
나 죽는다 나 죽어.
와, 또 제압이야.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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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아니.
자리야 컷!
아!
초월 썼다. 어디서 살리는가 이 새끼. 여기로 와. 못 살렸죠? 아, 살렸네.
뒤로 한번 접자 이거. 상대 용거.
겐지 반피.
아씨, 방벽 쳤는데 안되겠다. 가보자 돼지.
버리자. 안 된다, 안 된다.
왔어, 그냥 왔어. 아, 안되면 대기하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오케이, 일단 비볐다.
와, 이거 오바야.
없어, 빼야 돼.
우리 위도우가 다 따줄 거야. 아, 죽어있는데 이 새끼.
죽음.
<laughs> 그럼 일단 여기서 방벽 깔고 놀고 있어야겠다.
물러가, 물러가, 형. 뭐 볼 거야, 뭐 볼 거야.
메르시 물어.
자리야 반피고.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개피.
또라다라단다다.
케어한다 쟤네들끼리. 라인, 라인 고립, 라인 고립, 라인 고립.
야, 라인 반피.
두명 컷, 두 명 컷이야, 두 명 컷이야.
와, 개프리딜이다. 졸라 알라가네 여기. 개꿀. 라인 반피.
어, 뭔데? 미안.
라인 필. 아, 아깝다. 라인 필 나이스.
아, 내 실수다. 쏘리, 쏘리.
뭐야, 나 왜 죽은 거야?
아, 저거 못 살리겠네.
나도 앞에서 까불다 죽는데?
야, 그거 못 살려, 그거 못 살려 그거.
나 살리면 안 돼.
어. 맥크리 개피.
메르시 형, 메르시 형.
맥크리 필.
못 가, 못 가, 못 가.
나 너네 뒤 있다가 그냥 죽었어.
오케이.
뭐야, 왜 널 쏠려?
다 썰렸네.
아, 왜 쏠리냐?
3, 2, 1. 다다다다다다다다. 아, 겐지 개피인데. 아씨. 뭐 이걸 못 잡았네. 뭐고 이거. 돌았나 이거 라인. 금강 불개 이 새끼야.
아, 공 안 썼다 이거.
야, 우리 화물 밀려, 우리 화물 밀려.
아, 맞네. 아, 이거 메르시 대비 안 되겠네.
아무도 없다.
나 디바로 바꾸게. 원숭이 형이랑.
아, 아무도 없구나.
디바. 잠깐.
1순위 무조건 야타부터 물 거야.
야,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
어, 난 됐어. 겐지 됐어.
가자 야타 go!
야, 원숭이 형 나이스.
아, 메르시 안쪽에 박아놨어.
야, 이 새끼들 뭐야. 야타 초월 썼다. 야, 너무 구석탱이에서 싸워가지고.
내가 쳤어.
오케이, 망치 뺐다.
야, 메르시 잡았어 일단.
망치도 빼고.
오케이, 망치 뺐지로. 안돼, 레베카.
아, 못 쳐.
괜찮아. 우리 위도우 프리딜이야.
라인 개피.
라인필 나이스. 좋았어.
얘네 궁 뭐 썼어?
쟤네 망치 썼고 초월 썼고. 내가 본 건 그거 두 개.
썼어.
야, 맥크리 뭐야?
발키리 있는데 안 썼을 거야 얘네. 발키리 안 썼을 거야.
어, 발키리는 못 봄. 뭐야. 오른쪽 밑에 많다.
뒤로 빼봐. 이거 앞에 있지 말고 우리.
오른쪽 밑에 세 마리 있다.
이거 화물 좀 밀리면은 우리 위도우 딜각 나오는 데서 싸우자.
야, 뭐 살린다 얘네. 맥크리 살렸다.
뒤로 빠져봐 이거 그냥.
겐지 필.
메카 탈 수 있게 해줘 제발. 나이스. 제 나이스.
나 뒤에 따로 무는 중.
얘다 다 컷.
나 뒤로 빠짐.
죽었다 나 이거. 까비 까비.
겐지 필인데?
오케이, 겐지 컷. 컷, 겐지 컷.
나이스 겐지.
오, 좋아 좋아.
맥크리 필.
이거 덮칠까?
나이스. 오, 야, 짤짤이 잘 잘라준다. 메르시 컷.
야, 이거 덮쳐도 되겠다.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아, 잘 빠지네 이것들.
저 너무 늦게 갔나봐.
1분 20초.
나 왔거든? 돼? 준비돼?
야,
와, 뭐야.
살리네.
그건 안 돼. 그건 못 살린다.
와.
피하고
빠지자. 빠지자.
빠져야겠다.
어. 왠지 뒤로 들어갈게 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확인.
나 자폭 있다.
왔어, 진짜 왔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타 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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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맥크리 보자.
야, 얘네 나한테 어그로 존나 끌렸어. 디바나 겐지.
라인 개피.
라인 반피. 어씨, 뭐야.
와, 이거가 이걸.
아, 우클릭 실수로 씨, 망치 박으려네.
나이스 커버 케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혼자 봐줘.
라인 개피, 진짜 개피.
뒤에 맥크리.
나 자폭 안 쓴다.
와, 나 아니다. 나 힐 좀 줘, 제발.
얘네 발키리 빠졌냐?
말길 지금 썼어.
어.
지금 썼어. 지금 날아다니고 있어.
리필만 되면 되는데 이거. 나이스 자포.
오케이, 겐지 컷. 내가 비비고 있어.
아 이거 원시 있어서 나 한번 비빌 수 있어 이거.
야, 쟤네 초월 뺐다. 초월 뺐다.
확인.
계속 비비는 중. 오케이, 나 죽었다. 석양 하불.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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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메시컷.
날 살린다고? 나이스. 제발 바로 메카 타야 돼.
야 야타컷 야타컷.
나이스, 나이스. 겐지 컷.
죽어라, 이 메카 이 새끼야.
맥크리 뒤로 빼놨어 이거. 맥크리 개피.
원숭이 힐 밴. 원숭이 컷 나이스.
아, 원수의 컷, 원수의 컷.
디바 반피, 디바 반피, 디바 반피. 디바 컷.
맥크리 오른쪽 디바 오른쪽 봐봐 맥크리.
오케이.
오른쪽 맥크리 오크리.
야, 송경관 개피 나이스.
말려줘.
오케이, 송순경 컷.
됐어 됐어.
뭐야, 뭐가 비비는데? 아니네, 나이스. 수고했어요, 형들.
이지.
수고링.
알겠어.
비비기 어서오고, 공룡이 어서오고, 진서 어서오고. 오, 에이스. 아, 우리 팀 아니네. 나가야겠다. 누가 나한테 지휘관 줬어. 누가 줬어? 칭찬해줄게. 누구야?
나 왔어, 왔어.
와사비 오케이. 와사비 칭찬 준다. 지휘가. 야, 누가 또 나한테 줬어. 누구야? 오케이, 위도우 부캐 줌. 또 누가 줬는데? 누가 줬지? 메르시 줄게. 왠지 메르시인 것 같아.
Another season.
카드까지 눌러준다.
Maybe this time next year reappear for no reason, but I'll cherish every day until you come my way this season.
깔끔했고요.